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오늘 새벽나라 큐티 어, 녹화 영상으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출애굽기 이 장 일에서 십 절 말씀으로 어, 큐티 내용들을 영상으로 한번 나눠봤었는데 오늘도 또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<laughs> 언제까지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제작을 할 수 있을 동안은 함께 쭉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곧 또 중간고사가 다가와서 그때는 또 그냥 이렇게 카톡 글로만 남기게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출애굽기 이 장 십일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. 지난주 우리 모세가 음, 어머니와 그 누나의 도움으로 또 살게 되고, 그다음에 어, 오늘은 음, 그 모세가 그 자라서 어른이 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. 어, 이집트 공주의 아들로, 양아들로 키워지면서 음, 모세는 음, 그 왕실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 모세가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나서 어, 자신의 종족인 히브리 종족을, 히브리족을 괴롭히는 이집트 사람을 살인하면서 음, 이 소문이 나게 되고 어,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. 그리고 그 미디안 광야에서 십보라와 이제 결혼을 하고 아들을 낳고 어, 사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. 어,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어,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과정들을 음, 고난과 그 오랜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. 그리고 이 구원해 주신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빚어가세요. 우리가 그분께 해야 할 반응은 언제나 순종입니다. 내 판단과 열정이 앞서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결정하고 살았다면 내 힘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갔던 삶 다 내려놓고 앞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복을 누리게 되길 소망합니다. 모세는 이 사십 년 동안 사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하나님께서 다시 사용하시기 위해서 다루시고, 어, 빚어가셨다면 저는 육 년이란 그 회사 생활 동안 하나님께서 저를 다지셨다고 생각합니다. 시간 동안 쉽지 않고 힘들기도 했었는데 여러분도 지금 이 학교 생활, 또 친구와의 관계, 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가정 내 불화, 또 외로움 등 나 혼자서는 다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로 지쳐있진 않나요? 그 시간들을 다 하나님께 내어드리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거예요. 이 그 문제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해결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로 내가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나를 빚어가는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드리고 지금 내가 겪는 고통을 통해서도 나를 겸손하고 순종적인 하나님의 자녀로 빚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.